방금 커피 주문한 거고요. 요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. 독일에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려면 스타벅스 와야 돼요. <laughs> 다른 데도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고 하면 주기는 하는데 약간 뜨거운 커피에 얼음 한두 개 넣어준 정도? 이렇게 막 엄청 넣어주진 않거든요. 그리고 스타벅스 다들 아시다시피 서양권에서는 이름 물어보잖아요. 근데 보통 관광객한테는 안 물어보는데 제가 독일어로 간단하게 주문하니까 이름 물어봤어요. 그래서 소피 써줬고요. 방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여기 지하철에 <laughs> 있는 스타벅스라서 화장실이 지하철 화장실을 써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지하철은 공짜가 아니거든요, 보통. <laughs> 그래서 제가 지금 1유로를 내고 50센트짜리 요 쿠폰을 받아왔어요. 요거는 여기에 있는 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긴 한데 솔직히 딱히 살 거 없는데 <laughs> 그냥 우선 받아오긴 했거든요. <laughs> 되게 비싸죠, 화장실. 아, 진짜 어쩔 수 없이 갔다 왔어요. 어떤 백화점에는 이렇게 돈을 받기도 해요. 백화점인데도 불구하고. 백화점 갤러리아에도 받고, 그래서 앞에 사람이 있어서 50센트씩 받아가거든요. 다들 오줌보 단단히 잡으시길 바랍니다.